진수야, 무엇이라도 주고자 온 내 아들. 펀 여놈 몰래서 보내주망.
자석도 여럿도 아니고 한나라 더 해주고 싶지 어찌겠소. 여럿이면 것이거지만 한난디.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해주고만 잡아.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는데 영감할라 일찍 가게 불어놓은 게 각계는 못 키우고 포도시 결치기만 했지.
이거 우리 아들 대학교 가르치는 우리 아들이에요. 쌀양시하고 그래갖고 가르쳤어요. 이거 대 이거 해갖고. 나는 얘는 키울 때 술 한 모금도 안 먹고 어디 가서 놀러도 안 가고 열심히 가르치려고 노력해서 가르치고 그랬지. 어디 가서 어영부영하고 술 먹고도 안 해보고.
네가 착실한 게 나도 더 노력을 했지. 고등학교과장 한 해도 안 빼고 개근상 타온 것이 오져서 시방도 두고 본다.
네가 밥 한번 차려준 것도 없고 나는 일찍 간게 식게도 안 주고 지가 깨어갖고 간다는 것이 보통으로 생각한 것이 아니요. 그러니까 항상 고마워 아들도. 그리고 공부상도 타고 그것도 탔어도 나는 개근상이 더 크다 그랬어요. 그런 게 개근상만 넣어놨을 것이요. 공부상은 아유 이제 열심만 내면 공부는 하는 것인데 아니 개근상은 하나도 안 받고 그걸 개근을 안 했다는 것이 얼마나 고맙지. 그게 더 크지.
내 아들 보거라. 놈 앞에 내세울 것 없는 인생이지만은 네가 내게는 큰 상이니라. 그게 여럽지만 살아온 이약잔 헐란다.
가실 다 끝난 들녘이 꼭 자석 다 키워갖고 품에서 내보낸 어메마이다. 그래도 안제 부모 노릇 할 것이 많은데 세월이 어찌게 재촉을 했산가. 야속한 세월 따라가기도 숨이 가쁘다.
어디 갔다 오시오?
여기 마늘밭이 아주 어디 가서 어떤 누가 달라진다?
방송국에서 나 찍은다고 하겠다요.
아, 여러 것도 찍었구나고, 여러 것도. 아이고, 허리가 오그라져 버려. 허리가 또 아픈 게.
아, 나는 넷째 방, 큰집 네 형님이고, 여기는.
셋째 번. <laughs> 아, 에필스럽게 좀막 이러고.
너가 아버지 가고 없는 빈자리가 막막할 때마동
동생들이가 만나갖고 이러고 여기서
거시기하고. 또,
여라고 한 동네 사는 동기간들이 울타리 마이로 든든했지.
나는 춥고 그렇게 그냥 아무래도 젊어서 앉아 참스러 고상하고 쌀장시한다고 그놈 애기들 가르치고 그랬어. 양심 고상했지.
사장님 들어가시오. 나, 그, 쬐까만 따다 그냥 올라.
아따 추운 게 그냥 들어도 나는 그냥 추운 게 아무렇대.
예.
잘 가세요.
사람도 시상에 온 순서대로 가고 곡석도 숨근 순서대로 여물면 좋을 거인데 뜻대로 안 되는 거이 세상살이더라.
같이 숨기고 같이 했어도 이러고 틀리게 익은 게 일이 많아요. 이것이 같이 다 익어불면 낫으로 비어불면 편한데. 어떤 놈은 잘 익고 어떤 놈은 못 익고 어떤 놈은 크고 이렇고 여러 가지로 여러 갖고 일만 많게 만들어. 돈으로 계산은 뭐만 돼도 안 해요. 아까우니까 이렇게 하지.
어따 물잔 콩이라도 잘 모르라고 배슨 좋다야. 나도 시집 와갖고 큰 집 그늘에서 살던 때가 그래도 좋은 시절이었던갑다.
4년 살고 나왔어요. 군인에 갔다 오고 어찌고 함께 군인에를 3년 있다 오고 1년 살고 나서 그러고 나게 제대 함께 저금 났지요. 그러니까 4년간을 같이 살았지요. 큰 집에서.
그러다가 내 나이 31 되던 해 혼자 되어버렸은 게 너희 아버지랑은 언제 정들고 말고 할 참도 별로 없었지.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그런 게 갑자기 죽어놓은 게 어쩔 줄을 몰랐어요. 아빠 어디 갔냐고 막 찾고 다니면 아빠는 하늘나라 갔다고 그랬겠지요. 내가 하늘나라 갔는데 어쩌고 아빠가 온다냐. 아빠는 이제 안 와야 그랬지. 큰 놈은 10살 먹은 게 속이 쓴 게 더 나쁜디요. 작은 놈이 더 찼대요. 5살 먹은 아빠를.
어따 어따 들에서 혼자 늦도락 이러고 있을 때에 네가 움서 찾으러 댕기면은 참말로 피눈물 났니라.
말도 못하게 울었지라. 걷다가 강물이 돼야도 물이 되대. 나 거시기를 수건을 비계에다 덮어놨다가 거시 여짝으로 뒤집었다 저짝으로 뒤집었다 하도 척척하면 이리 뒤집었다 저리 뒤집었다 아 했지. 그래갖고 누가 놀러 오라기도 놀러 안 가요. 왜 놀러 안 가냐. 거기 나만 쳐다본 값이 없고 혼자 산 사람이라 그만큼 거시기한테 사람 둘만 못 친디도 가기가 싫어라. 내 얼굴만 쳐다보는 것 같고 마음이 그 사람들은 그걸 않는디 내가 마음이 그러고 돼야 해.
그랑께 그저 날이 날마당 일로 세월을 넘기고 살았지. 세월이 이야기더라. 세월아 어서 가거라 엄스로.
혼자 산 사람은 다 불쌍하게 안 불쌍한 사람은 없어. 일 못했다는 소리는 못하고 혼자 산 사람은 두 번만 놈 들어돌아가려면 어른께 들어돌아고 못하고 한 번 들어주고 나면 다음에는 죽으나 사나 째까석이라도 내가 가져갈래야 쓰고.
참말로 일이라면 신물덩어리 나게 했는데 그래도 여태 할 일이 남았다. 애비야, 아이고 어메 밥상 보고 걱정할까 무섭다. 늙어서 그러려니 해라 와.
무수도 뽑아면 있는데 뭔 게 못 가고 무수도 있고 고기도 사라 아들님이. 내가 언제 못 만들어서 그러대.
전에 목포로 쌀장시 댕길 때 새복에 그복에 한 숟가락씩 묵던 것이 습관이 되었는가. 이것저것 체리기도 귀찮아야.
쌀을 경운기에다 공장에서 싣고 가갖고 사창역에서 열차 타고 가갖고 이고대임서 팔아요. 이고대임서. 그리고 오늘은 이 사람 주고 내일은 여 사람 주고 자꾸 그렇고 했어요.
자석이 들으면 가슴 아플 말이다마는 그러고 장사 댕길 때는 내게 돈이 있어도 밥을 많이 굶었니라.
아니 돈 10,000원 20,000원 벌어갖고 그거 사먹어버리면 번전돼야 본게 다 굶고 댕겨야지. 그놈을 다 먹게 되면 저 번전돼야 그러면 뭐 장사한 것이 헛장사도 못 하고서 그 고상하고 댕임서. 그러니까 누구든지 장사하는 사람이 배를 골아. 배를. 내가 배를 고르면 애기들 배고픈 줄도 모르고 애기들 한 톨이라도 더 먹이려고 굶고 살았는데, 아이 그것을 다 먹고 다니면 애기들을 무엇을 먹이고 무엇을 남아서 살고서 그렇게 갈치고 먹이려면 나는 젊으니까 굶고 많이 댕했지.
아이고, 그러고 고생해서 귀한 온 게 너그 성이 내 앞에 가버려야 쓰겠냐?
얘가 있을란가 없을란가 한번 보게요. 애부장의 납장의 두 동생보다 더 좋게 생겼어. 영감 얼굴은 잊어버려도 아들 얼굴은 잊어버리지 않고 눈에가 삼삼해갖고 있지. 잊을 수가 없지라 이녀가 아들인지. 많이 있었는데 다 버렸고. 그렇고 하나도 없이 다 버려버렸고. 없네. 어디 사진이 어디가 있는 줄 알았더니 그렇고 하나도 없이 다 없어졌네. 오메 사진이 조금 있었는데 작은 아들이 다 버려버리는가 봐. 엄마 보면 운다고.
속이 짚어갖고 어메를 그러고 생각하던 놈이 교통사고로 그리 갈 적에 저도 얼마나 울었겠지.
엄마 사다 주는 것은 뭐든지 잘 챙겨서 갖고 와. 이 동생보다 더 잘해.
엄마 사다 준 것은 이제 거시걸 때 학교에서 수학여행을 가도 제주도 가도 뭐 사갖고 오고 어디 먼 데를 가도 다 사갖고. 동생도 업고 다니고 5살 새에도 챙기고 업고 다니고 다 했지요.
내 맘에는 꼭 어디가 살아있는 것만이다. 너그 성이 여태 살아시면 내년에 그새 60대지야.
이제는 넉넉히 산게 무엇이라도 주고 잡아도 없은 게 주도 못하고 그래요. 항상 막 보고자도 보도 못하고 지금까지 살았으면 얼마나 좋겠어.
어디 가서 있든지 간에 그저 행복하기만 바라지 아무것도 해줄 것이 없다. 너그 성은 암만 보고자 와도 찾아갈 매시 없은 게 너가 아버지 산소에라도 핑계찜에 댕겨 올란다.
돌아가신 지는 오래되었어도 풀나면 내가 돌봐야지 누가 돌보겠어. 그런 게 풀도 뽑고 뭐 잡초도 생기면 뽑고 하니라고 자지러 가요. 제가 우리 영감맨, 시숙님맨, 시아재맨 나란히 서자 이렇게. 옛날에는 많이 울었지라. 힘들면 와서 울고 그랬지요.
나 힘들다는 말을 누구한테 다 하겠냐. 너희들 데리고 정신없이 살다가 한 번씩 복받치면 너희 아버지한테 다 퍼부숴놓고 갔지.
자녀들 독감스럽게 모르게 가만히 와서 울기도 했지. 안 울고서 힘들고 애터지면 울기도 하고 하수원도 많이 오고 어디다 대고 모든 게 울면서 아무도 없을 때 울었지. 사람 번디서는 운다요.
젊어서 남편 잃어본 것도 서러운데 생때 같은 자석가장 앞세야 불고 난 게 그때는 참말로 너희 아버지가 원망스럽더라.
원망을 원망을 어디다 대고 다 해라. 당신한테 했지. 할 데가 없은 게 어쩔 수가 없은 게 원망을 했어. 지지리지지리 26살이나 먹더라고. 고등학교 다 보내고 다 해놓은 게 데려가 버려서 내가 원망을 원망을 말도 못하게 했어. 둘을 킬 때는 짱짱 있는데 하나가 죽어본 게 이놈도 죽을 것 같아갖고 물가에다 놓은 것 같고 항상 보고 자고 그랬지요. 그런 게 이제 여갖고 손질하고 못 낳고 온 게 그때서 마음 놓고 웃고 살았지. 안 울었다, 안 웃었단 말이에요. 인지까지. 그리고 손지 키면서 웃었어. 손지 키면서. 웃음이 어디가 있어서 웃었어.
아이고, 그래도 나는 살아서 네가 자식들 낳고 오지게 사는 것도 보고 그러한데 너희 아버지는 성 만났는가 모르겠다.
내가 둘 갖고는 너무 힘들까 봐요. 하나씩 나눠서 하자고 데려갔어. 어째서. 고상한다고 데려갔어도 나는 가슴에 몽울이 있어갖고 항상 누나 자나 아주 눈물만 나오고 환자구름 생기게 하면 쓰겠어. 맹일이 다치면 얼마나 먼 데 가면 이렇게도 안 오는 거 기다리다 망다르고 같은 그만한 사람이 지내가면 기대하고 소가지 없이 보고 있고 나는 그러고 세상을 살고 넘어갔어.
전에는 여기 와서 울었는데 인자는 항시 오면 기도를 한다. 내가 갈 때까지 너그 성이랑 잘 살고 있으라고.
다시 만날 수 있겠구나 말하고. 하늘나라 가면 다시 만나겠구나. 먼저 갔으니까 나중 가도 다시 만나겠.
여태 내 원풀이 다 받아줬은 게 네 앞길이며 나 갈 길가장 다 살펴주실 거이다.
사랑하는 아들 진수야, 내가 고생 젊어서 많이 했어도 네 아들 웃는 낯에 나도 웃고 견디고 살았다.
속썩이지도 않고 항상 잘해줘서 고맙다. 남들한테 항상 좋은 낯가시로 해코자 하지 말고 남들한테 좋단 소리만 듣고 살아라. 고생은 내가 다 했으니까 고생은 내가 짊어지고 하는 게 너희들은 행복하고 건강하게만 잘 살아라. 나는 그것이 원이다. 항상 행복해라.